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진구 자양동 자양 5차 현대아파트 503동 603호 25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시간이 약 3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볼거리가 넘쳐나는 정부의 홍수 속에서 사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 주세요. 감정가 9억 9300만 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가격 7억 9440만 원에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남양의 한강 조망 한강공원 인접에 있고, 공기 좋고, 운동하기 좋은 곳, 신자초등학교, 성자초등학교, 광양중고등학교 근접, 자양시장, 백화점, 이마트, 건국대학병원 인근에 있어 생활편리, 법원 경매는 일반 부동산 매매보다 적게는 수천만원에서 많게는 금액이 높은 것은 수십억까지도 싸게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재테크 투자 방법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경매를 입찰부터 입주까지 책임을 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서울, 경기 전 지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드리지 못한 좋은 물건들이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연봉 몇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천억 원이 넘습니다. 경매의 함정을 가르쳐 준다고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는 유튜버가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함정을 다 배워서 하기에는 일반인들은 힘들고 나이 드신 분은 오늘 배운 걸 내일 잊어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매는 경험 아니면 터득할 수 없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 노력을 하느니 차라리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시는 것이. 전략하는 길입니다. 어설프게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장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경매를 찾지난 물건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베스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